Scored 9 out of 11 for his country from 12 yards out. Make that. It's a lovely layoff. Harry Kane. Corner is deep. Stones has done well. That's Maguire. What a hit. It's another late England goal. Mount's done well. Chilwell. Ward-Prowse 1-0. What a lovely ball from Reece James. Come out. Hungry for more. Here's Raheem Sterling. And still, it's three. Excellent ball from Ben Chilwell. This is Lingard and Cal. Ollie Watkins. It's
안녕하세요. 스포츠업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유로2020 D조 첫 경기죠. 잉글랜드 대 크로아티아 경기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잉글랜드입니다. 역대급 멤버로 구성된 명단으로 이번 유로 2020에 참가하면서 강력한 우승 후보로도 점쳐지고 있습니다. 최전방의 해리케인부터 백업으로 에버튼의 도미닉 칼버트 루인, 측면 자원으로는 라힘 스털링, 필 포든, 제이든 산초, 마커스 래시포드 등등 좋은 공격 자원이 포진해 있고요. 중앙 2선 자원으로도 그릴리시, 메이슨 마운트, 또 경우에 따라서 산초도 중앙 쪽으로 들어올 수 있고요. 3선에서 리버풀의 조던 헨더슨이 이제 갓 부상 복귀를 하는 바람에 정상 컨디션이 아닌 것은 조금 아쉽긴 합니다만, 리즈 유나이티드의 칼빈 필립스, 웨스트햄의 데클란 라이스 역시도 프리미어리그에서 이제 한창 주가를 올리고 있는 선수들이니만큼 탄탄한 중원 역시 갖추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측면 수비로는 오른쪽에는 프리미어리그 최고의 풀백 중 한 명인 카일 워커뿐만 아니라 AT 마드리드에서 라리가 우승을 하고 참가한 키어런 트리피어, 챔피언스리그 우승을 경험한 리스 제임스까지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수비적인 팀을 상대로 활약을 해줄 최고의 공격력을 갖고 있던 알렉산더 아놀드가 친선 경기에서 입은 부상으로 출전하지 못한다는 점이 아쉽겠지만 그 외 선수들 역시 이제 훌륭한 자원이고요. 왼쪽에는 맨유의 루크쇼나 첼시의 벤 칠웰 선수가 있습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훌륭한 자원이고요. 한 가지 변수라면 주전 센터백인 맨유의 해리 매과이어가 지난 시즌 막바지 입은 부상으로 출전 여부가 약간 불투명하다는 점이 있겠는데, 이번에 영국 일간지 더선에서 이제 크로아티아전 이전에 복귀할 수 있다라고 기사를 내보낸 바 있는 만큼 유로 2020 기간 동안 돌아와서 충분히 활약해 줄 것으로 기대해 보겠습니다. 크로아티아 같은 경우에는 이반 라키티치가 이제 은퇴로 빠지면서 중앙 쪽 스쿼드가 약간 약해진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하는데요. 그렇지만 이제 여전히 잘해주고 있는 루카 모드리치와 코바시치 같은 이제 훌륭한 자원들이 있고요. 공격 쪽에서도 페리시치 같은 경우 최근 친선 경기 아르메니아전에서 골을 넣으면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긴 했습니다. 다만 현재 크로아티아 스쿼드만으로 이제 잉글랜드의 중원과 수비를 무너뜨릴 수 있느냐는 사실 미지수이긴 합니다. 아무래도 크로아티아 입장에서는 역시나 뒤로 내려앉은 상태에서 모드리치 선수의 경기 조율과 키패스, 그리고 이제 페리시치, 레비치 선수를 활용한 역습이라던가 후반 세트피스 한 방을 노리는 게 이제 가장 이상적이겠죠. 잉글랜드가 멤버 구성이 화려하기는 하지만 지난 친선 경기들만 봐도 그렇고 상대적으로 전략상 약세에 있다고 평가되는 팀을 상대로도 이제 내려앉은 상대를 뚫어내지 못하고 경기가 풀리지 않을 때의 답답한 모습이 여전히 남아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크로아티아로서도 버티면서 한 방을 노린다면 충분히 이제 해볼 만한 경기라고 생각이 됩니다. 양팀 비교 분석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잉글랜드는 최근 10경기 8승 2패, 굉장히 좋은 성적을 보여주고 있긴 하죠. 실점도 10경기 동안 단 6실점밖에 기록을 하지 않으면서 경기당 0.6실점으로 수비 역시 괜찮은 데이터이긴 합니다. 다만 이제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수비적으로 내려앉은 팀을 파괴하는데 종종 애를 먹고 있는 모습 또한 많이 보여주고 있어요. 최근 3경기 모두 1점차 신승을 거두면서 아직까지 선수들의 이름값에 비해 불안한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지난 친선 경기들에서도 이런 모습이 약간 부각되기도 했었고, 결국에 후반 들어서 상대에게 몇 차례 결정적인 기회를 내주는 등 후반에 수비적인 불안 또한 노출한 바 있습니다. 크로아티아 같은 경우에는 역시나 최근 좋지 못한 모습입니다. 지난 친선 경기 벨기에를 상대로 분전을 하긴 했는데요. 결국 1대0으로 패배했고요. 아르메니아를 상대로도 무승부를 기록했습니다. 이제 특히나 이제 지난 월드컵 예선이었죠. 슬로베니아를 상대로도 1대0으로 패배. 상당히 약팀 중 하나인 키프로스를 상대로도 1대0으로 간신히 승리하는 등 딱히 좋지 못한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약간은 강팀으로 평가되는 팀들을 상대로 오히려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크로아티아.
오히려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크로아티아네요. 양팀의 최근 맞대결에서도 근소하게 잉글랜드가 앞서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다만 이거는 좀 오래된 데이터이기 때문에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객관적인 전력상의 차이는 분명히 존재합니다. 선수단의 멤버로만 봤을 때 보이는 차이가 이제 꽤나 커 보이는 경기인데요. 해외 전문가나 많은 전문가, 언론 등에서 잉글랜드를 유럽 우승 후보로 보고 있는 이유는 어찌 보면 당연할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그동안 잉글랜드가 국제대회에서 보여주었던 아쉬운 모습들, 그리고 최근 잉글랜드의 경기력이 마냥 좋지만은 않다는 점들을 고려해 볼 때 양팀의 경기력이 선수단의 이름값에 비해서는 크게 차이나는 모습으로 다가오지 않을 것 같다는 것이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전체적인 경기는 잉글랜드의 주도하에 치러지겠지만 약간 근소하게 앞선 채로 흘러갈 것 같고요. 이제 첫 골이 어느 시점에서 어디에서 먼저 나오느냐가 되게 중요하게 작용을 하겠지만 개인적인 생각은 90분 내내 경기가 끝난 이후에 잉글랜드가 1점 차 정도로 간신히 승리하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습니다. 후스쿼드에서는 1대1 무승부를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크로아티아가 지난 월드컵에서 보여주었던 저력을 믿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 독일 대 프랑스 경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